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운과 대박을 기원하면서 2025년 5월 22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시작합니다. 쥐띠. 노력에 대비 큰 결과를 얻게 된다. 기분이 절로 좋아질 것이다. 조금 나누면 더 좋을 것이다. 어떤 것이 되든 자신의 일에 조금은 욕심을 낼 만하다. 좋은 기회이니 10분 활용하라. 48년생 기분이 상할 수 있다. 혼자서 아픈 마음을 달래는 날이다. 60년생 아랫사람에게 좋은 충고를 해줄 때이다. 72년생 어수선한 분위기는 좋지 않다. 안정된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 84년생 판단력에 문제가 생긴다. 주위의 조언을 구하도록 하라. 96년생 혼자만의 공간과 시간을 갖도록 해라. 소띠. 지금의 실수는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에 발생한 것이다. 어쩌면 잘된 일일지도 모른다. 마음을 추스릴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면 미래를 위해서도 더 좋을 것이다. 실망하지 말라. 49년생 자신에게 맡겨지는 일이 있다면 즐거이 하라. 이득이 따른다. 61년생 문제가 있어도 곧 화해의 분위기가 조성된다. 겸허한 마음으로 때를 기다려라. 73년생 아이라도 알아들을 수 있는 눈높이에서 설명을 해주어야 한다. 85년생 객관적인 계획을 세워야 한다. 주위의 도움을 받아 호운을 맞이하게 된다. 97년생 언쟁의 소지가 있으니 대인관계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하겠다. 호랑이띠. 어리석은 행동으로 반복되는 실수는 없어야 한다. 생색내기보다는 실속을 찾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괜시레 남 좋은 일을 할 필요는 없지 않은가? 50년생 중요한 일 뒤에 오는 허탈감 등으로 피곤해진다. 62년생 아주 어려운 시험에 합격한 것 같은 기쁨과 뿌듯함을 느끼게 된다. 74년생 오랜 시간 동안 공을 들인 일에 결과가 나온다. 완성도가 높은 결과물을 보게 된다. 86년생 서류를 철저히 검토하라. 경제적인 면을 고려하고 수지타산을 체크해야 한다. 98년생 내가 바뀌는 것이 상대방을 바꾸는 지름길이 된다는 것을 알면 가정의 행복은 보장된다. 토끼띠. 한순간의 실수가 엄청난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 사소한 것도 신중하게 생각하고 판단해야 하며 특히 지출이 필요하다면 꼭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51년생 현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해진다. 63년생 따분한 하루가 되기 쉽다. 감정대로 행동하면 후회만 남는다. 75년생 누구와도 다투지 말고 잘 피해 가야 하겠다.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라. 87년생 주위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그동안 모르던 것을 알게 된다. 99년생 생각할수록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생긴다. 용띠. 어렵게 이룬 것이지만 때로는 과감하게 쓸 줄도 알아야 한다. 모으는 재미도 쏠쏠하지만 못지않게 잘 사용하는 법도 중요하다. 주위에 부족한 사람이 없는지 한 번 더 챙겨보라. 결국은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될 것이다. 52년생 금전적으로 유리하다. 일사천리로 일을 이룬다. 64년생 노력 없는 대가 즉 횡재운이나 도박운은 통하지 않으니 아예 기대하지 마라. 76년생 자신감이 생기니 새롭게 시작하는 일이 좋을 듯하다. 88년생 넘어진 김에 쉬어가다는 말처럼 잠시 여유를 가지고 쉬어가는 것이 좋겠다. 00년생 가족이 화합하니 웃음소리가 들려온다. 뱀띠. 정해진 것이 하나도 없다. 모두가 스스로 결정하고 정해야 하는 일들 뿐이다. 꼼수를 부리지 말고 서두를 것 없이 신중하게 생각하고 순리에 맞게 진행하라. 53년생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모임이나 장소에 빠짐없이 가는 것이 좋다. 좋은 기회가 생길 것이다. 65년생 대우받는다는 기분 좋은 느낌을 받게 된다. 77년생 심리적으로 편안해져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89년생 자신의 건강을 위하여 모두에게 관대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01년생 최선을 다해서 할 만큼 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한다. 말띠. 나와 생각이 다름을 이해하고 너그러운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 생각을 다르게 하면 별일 아닐 수 있으나 막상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겠지만 대인관계를 너리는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하자. 54년생 여러 사람이 모인 곳일수록 언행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한다. 66년생 뜻밖의 변화에 상황이 바뀌기 쉽다. 차분히 계획을 수정해야 한다. 78년생 약간 들뜨거나 흥분하기 쉬운 날이다. 90년생 무작정 나서는 것은 금물이다. 계획이 필요하다. 02년생 잊을만 하면 자꾸 들추어내어 서로 불편하게 하지 마라. 양띠. 대화가 필요한 시기이다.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일이지만 여럿이 같이 하는 일이기에 혼자 고민한다고 해결되지는 않는다. 먼저 말을 건네 해결 방법을 찾아라. 금방 해결할 수 있다. 55년생 처음부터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지 말아야 한다. 67년생 이대로는 안 된다. 뭔가 냉철한 판단력으로 개선의 노력을 시도해야 한다. 79년생 교제 범위가 넓어진다. 다른 분야의 사람과 만나게 되겠다. 91년생 편한 사람과 일하게 되니 일의 진행이 순조로울 것이다.
03년생 쉽게 다가가지 말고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 원숭이띠. 사소한 시비거리가 생길 수 있다. 그동안 쌓였던 감정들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묵힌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 이번 기회에 털어버리고 좋은 관계를 만들까? 전화위복이 된 결과다. 56년생 끊고 맺음이 중요하다. 엉뚱한 일에 시간을 뺏겨서 해야 할 일을 소홀하기 쉽다. 68년생 자신의 경제적 능력을 이용하여 주위에 도움을 주라. 80년생 순서를 정해 일을 처리해 나가라. 공적으로나 사적으로 바쁠 것이다. 92년생 전문적인 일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세계가 확실히 구축되는 날이다. 04년생 체력의 한계가 느껴질 것이다. 만사 제쳐놓고 휴식을 취해야 한다. 닭띠. 혼자만의 생각을 고집하게 된다면 독단과 독선에 빠질 수 있으니 주위의 의견을 귀담아들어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 보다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할애하라. 57년생 생각 이상으로 쉽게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69년생 새로운 출발선상에 서 있다. 준비를 철저히 하라. 81년생 항상 노력하라. 자기 개발을 하는 가운데 운도 상승하고 좋은 기회도 온다. 93년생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하면 초반에는 유리 하나 되는 일은 하나도 없겠다. 05년생 가만히 있으면 별 소득이 없고 밖으로 활동해야 득이 있다. 개띠. 힘들다고 느낄 것이다. 어렵고 힘들지 않게 결과를 얻을 수는 없다. 이 또한 지나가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낙심하지 말고 느긋한 마음을 가져라. 마음이 편해서 성과가 있다. 58년생 기회를 잡을 때가 왔으니 머뭇거리지 말고 잡아라. 70년생 우연이란 없다. 노력한 만큼 얻는 것이니 노력하고 또 노력하라. 82년생 사업을 원하는 사람은 너무 크게 벌이지 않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 94년생 인생의 가장 소중한 보물을 얻게 되는 날이 될 것이다. 06년생 착실한 노력을 계속한다면 협력자가 나타난다. 돼지띠. 지나친 욕심은 일을 그르치지 쉽다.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있을 것이다. 차분한 마음으로 진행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일이다. 59년생 지나치게 자기 세계에 빠지면 주위와의 소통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71년생 의심의 마음으로 들춰내면 시끄러울 일이 생긴다. 83년생 불확실하고 앞이 보이지 않아서 막막하던 상태에서 벗어난다. 95년생 걱정하지 마라. 현재 오는 즐거움을 온전히 즐겨라. 07년생 겸손한 마음으로 작은 것을 구하면 도리어 큰 것을 얻게 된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